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 아이폰 6 배터리 케이스 그 세 번째, 예, 계속 나오죠? 뭔가 좋은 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다는 마음에서, 얘는 말입니다. 트라니움에서 나온 트리아니움인가? 트리아니움에서 나온 아이폰 6 배터리인데, 얘가 지금 가격이 그 제일 비싸요. 그 산 것들 중에 얘는 49.99, 예, 50불에 가깝죠. 50불에서 한국 돈으로는 약 54,000원, 예, 정도 되겠습니다. 그 전에 했던 앵커가 있고, 예, 중국산 뭐 이름 잘 모르는데, 예, 얘가 한 13,000원, 얘가 한 43,000원. 얘가 그때 구성품 같은 거 훨씬 좋았죠. 아마 배터리 셀도 좀 차이가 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얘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저기가 있네. 끝을 열어보는 게 말이야? 아니면 여기를 열어봐야 돼? 어디를 여는 게 또 고민하게 만드네. 그래요. 안전하게. 항상 안전이 제일이니까요. 자, 엽니다. 하나, 둘, 셋. 기대돼. 야, 어휴, 뭐야. 조금 먼지가 묻어있네. 이런 거는 조금 좋지 않아요. 역시 얘도 구성품이 마이크로 USB와 이 이어폰, 예, 연장선. 얘네가 거의 필수로 필요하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얘도 그렇고, 아까 그때 우리가 봤던 앵커는 이렇게 생겼고, 똑같네요. 보시면, 예, 뭐 브랜드가 있고, 얘가 제일 비싸. 근데 왜 제일 비싸지? 약간 왠지 만듦새나 이런 뭐 인쇄 상태나 이런 거 보면은 앵커만 못한 것 같은데, 약간 여기도 약간 좀 무늬나 뭐 이런 약간 예, 얘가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얘도 역시 이렇게 마이크로 USB. 얘는 뭐 이렇게 꼭 열릴 것처럼 생겼네? 아닌가? 네, 꼭 열릴 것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열리지는 않습니다. 이거 뭐야? 그러고 보니 얘는 어떻게 여기가 위에가 열리지가 않네요. 아하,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지금 One year limited warranty. 뒷판이 빠지는 그런 방식이네요. 얘는 뒷판이 빠지는 방식. 그래요. 몰랐어요 또. 잠깐만, 어디 뭐, 아유. 그래요. 얘를 그러면 한번 뒷판을 빼볼까?
그래요. 아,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 자, 아, 좀 편집하게 만드는구만. 그래요. 얘를 들고 얘를 어떻게 하라고? 얘를 들라고? 얘를 들라는 얘기 같은데? 아니면 얘를 누르라고? 이렇게 한다 봐라. 얘를 올리라고? 아하! 오케이. 여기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예요. 여기에 손톱을 넣어서. 그럼 이게 좀 벌어지기 시작하죠. 범퍼처럼. 아, 깜짝이야. 아, 이렇게 되네요. 아, 얘 제일 <laughs> 특이한데? 그래서 얘를 이렇게 꼽고, 그죠? 어? 꼽고, 이렇게 하면 되게 불안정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아하. 이게 약간 뭔가 안정성은 그래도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예, 팍, 뭐, 다른 애들보다 훨씬. 예. 여기가 그리고 훨씬 더 횡해요. 이게 약간 뭐, 안테나 <laughs> 시그널에 도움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애들은 다 막혀 있는데, 얘는 여기가 뚫려 있고, 예, 마이크로 USB로 충전이 되고요. 이 버튼, 얘 제일 편하다. 제일 편한 것 같은데, 여기 이 버튼은. 예, 여기도 제일 편하네요. 이거는 앵커가 조금 더 편한 것 같고, 예. 버튼감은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원 한번 넣어보고, 얘는 좀 롱 프레스를 해야 되네. 이 색깔 이쁘다, 이거 LED. 켜지고 역시. 아, 뭐 배터리 효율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가 3종, 뭐 세 번째 3탄까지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모르겠어요. 만듦새 자체는 얘, 나 얘. 근데 얘가 훨씬 더 무거워요. 용량이 더 큰 것 같은데. 아, 준비를 하고 해야 되는데 용량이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아닌데 앵커가 더 큰데 3500이고 얘가 3100 같은데. 미안해요. <laughs> 너무 허접하다. 예, 언박싱이. 그래요. 그 만듦새, 이 무게도 하긴 뭐 두께도 얘가 좀 더 얇은 것 같고, 일단 얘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가격은 뭐 10불 정도 얘가 더 비싸지만. 그래요, 여러분. 미안해요, 허접해서. 예. 나중에 써보고 뭐 간단한 리뷰라도 좀 더 비교기라도 해볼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